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최! 이름이 뭡니까? 주장? <laughs>
오케이, good, good.
또 우리 경상중학교 캡틴, 예, 캡틴의 예, 타격 모습 한번 또 보시죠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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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다, 글러브!
어, 어. 야, 선수들이 임팩이, 어, 임팩이 장난 아니에요. 중학생이 아닌 것 같아. 어. 아, 진짜 임팩이 장난 아닙니다. 야, 사 번 치겠, 사 번 치겠는데. 어, 어. 야, 자세도, 음, 아주 좋네요. 아, 진짜 잘 돌린다. 아, 확실히 주장이라 다르네. 음. 앞쪽에서. 어. 진짜 잘 돌, 잘 돌린다. 야. 이야.
아, 이제 좀 움직인다, 이제.
아.
발이 못 움직인다, 임마. 발이, 발이, 발이. 치고 빠지고, 치고 빠지고.